그의 재능은 입증되었지만 아직 가공해야 할 원석과 같은 상태다. 이는 기아 타이거즈의 21세 내야수 김도영의 현 위치를 말해준다. 작년 데뷔 2년 차였음에도 부상으로 인해 이달 이상 늦게 시즌을 시작했지만 3할 타율과 100안타를 돌파하며 천부적인 재능을 과시했다. 시즌 종료 후 출전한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에서의 부상 후유증 탓에 올해 초반 부진했지만 곧바로 제 페이스를 되찾았다. 올해 김도영은 기아의 풀타임 주전 3루수로 자리 잡았다. 올 시즌에도 그는 타격에서 인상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 6월 4일 기준 WAR 2.18로 리그 전체 9위, 팀 내 야수 1위를 기록 중이며 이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시즌 종료 시 타율 0.325, 34홈런 93타점, OPS 0.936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7점대 중반의 WAR도 기대된다. 관건은 역시 수비다. 지난해 84경기에서 13개의 실책을 범했던 김도영은 올해 57경기 만에 이미 14개의 실책을 저질렀다. 훌륭한 타격 실력에도 불구하고 수비에서의 대처 능력이 아쉬운 것이 사실이다. 캠프 초반부터 집중적으로 수비 훈련을 해왔지만 가시적인 효과는 나타나지 않고 있다. 앞으로 실책을 줄이고 타격에서의 자신감을 이어갈 수 있느냐가 김도영의 성장을 좌우할 것이다. 결국 안정된 3루수가 되는 것이 그의 재능을 꽃피우는 열쇠가 될 것이다. 기아 이범호 감독은 김도영의 3루 수비에 대해 이제 적응할 때가 됐다. 세 시즌 연속 3루를 맡았으니 자신을 위해서라도 적응이 필요하다 고 강조했다. 그는 이어 재능만으로는 국내 최고의 3루수가 될 수 없다. 3루는 국내 최고의 선수들이 포진한 자리다. 그들과 경쟁하려면 탁월한 무언가가 필요하다 고 덧붙였다. 현역 시절 3루수였던 이 감독에게 김도영의 성장은 더욱 중요할 수밖에 없다. 이 감독 역시 프로 5년 차였던 2004년 한화에서 133경기 출전, 타율 0.308, 23홈런 74타점을 기록하며 주전 자리를 확고히 했다. 하지만 그해에만 30개의 실책을 저질렀다. 이후에도 거포라는 타이틀 뒤에는 항상 수비라는 숙제가 따라다녔지만 그는 스스로 이를 극복하며 국내 최고의 3루수로 우뚝 섰다. 이 감독은 자신의 선수 시절을 회상하며 큰 대회를 한번 경험하고 나니 여유가 생겼다. 프로에서 4에서 5년 정도 뛰면서 수비에서 자신감이 생기고 이는 타격에도 이어졌다 고 말했다.
다만 수비는 자신감만으로는 부족하다. 집중력 또한 매우 중요하다. 고 지적했다. 그는 김도영은 이제 막 20대에 접어든 어린 선수다. 성장 잠재력이 매우 크다. 아직 어리기에 경기에 몰두하는 자세가 향상된다면 한층 더 발전할 것이라며 지금 수준의 실책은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고 평가했다. 또한 3루 수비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을 상상하며 반복적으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한다면 실전에서 훨씬 편하게 대응할 수 있을 것이라고 조언했다. 이어 지금은 박찬호가 곁에서 많은 도움을 주고 있지만 언젠가는 김도영 스스로 해결책을 찾아가며 성장해야 할 때가 올 것이라고 내다봤다. 그러면서 내가 걸어왔던 길이 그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김도영에게도 조금씩 나누어주며 신뢰를 쌓아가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다. 김도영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타격에서의 재능은 이미 입증되었지만 수비에서의 불안정함이 아직 남아있다. 하지만 그의 나이는 아직 21세에 불과하다. 충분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한다면 단점을 극복하고 장점을 더욱 살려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이범호 감독의 조언처럼 김도영이 수비에서의 집중력을 높이고 다양한 상황에 대비하는 자세를 갖춘다면 실전에서의 대처 능력이 한층 향상될 수 있다. 수비 훈련을 통해 자신감을 쌓아가는 것도 중요하다. 타격에서의 자신감이 수비로까지 이어진다면 그의 경기력은 더욱 상승할 것이다. 또한 프로 3년 차인 지금이 바로 성장의 기로에 선 시기다. 앞으로 2에서 3년 안에 수비 실책을 줄이고 공격과 수비에서 안정감을 찾는다면 리그 최고의 3루수로 발돋움할 수 있을 것이다. 국내 정상급 선수들과 경쟁하기 위해서는 더 특별한 무언가가 필요한 시점이다. 김도영에게는 좋은 조력자가 있다. 선배이자 감독인 이범호가 현역 시절 비슷한 고민을 안고 성장했기에 그 노하우를 전수받을 수 있다는 것은 김도영에게 큰 행운이다. 코치진과 선배들의 조언을 귀담아 듣고 스스로 해결책을 찾아가려는 자세가 필요할 것이다. 김도영의 미래는 그 자신에게 달려있다. 기량과 잠재력, 그리고 훌륭한 멘토까지 모두 갖추었으니 남은 건 꾸준한 노력뿐이다. 그 노력 끝에 장차 기아의 프랜차이즈 스타로, 나아가 KBO 리그를 대표하는 3루수로 우뚝 설 날을 기대해본다.
네티즌 반응. 김도영은 현재 커리어의 분수령에 서 있다. 공격과 수비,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균형 잡힌 성장이 필요한 시기다. 무엇보다 자신만의 루틴과 철학을 확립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에게 맞는 훈련 방식을 찾고 경기에 임하는 마음가짐을 다잡아야 한다. 수비에서의 실수를 두려워하기보다는 그것을 배움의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하다. 실책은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것에 흔들리지 않고 다음 기회를 노리는 멘탈이 진정한 프로의 자질이다. 이범호 감독의 조언처럼 이미지리 트레이닝을 통해 실전에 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이다. 또한 내야수로서 리더십을 발휘할 때다. 단순히 자기 몫을 해내는 것에서 나아가 팀 전체의 수비를 조율하고 이끄는 역할을 맡아야 한다. 주전 3루수로서 더 큰 책임감을 갖고 그라운드에 임한다면 자신은 물론 팀의 성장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이다. 무엇보다 김도영 스스로 성장에 대한 갈증을 느껴야 한다. 재능은 타고났지만 그것을 꽃피우는 것은 자신의 몫이다. 지금의 실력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하다. 프로 3년차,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 펼쳐질 그의 야구 인생에 더 큰 기대를 걸어본다. 야구는 팀 스포츠지만 동시에 개인의 싸움이기도 하다. 김도영이 마음의 중심을 잡고 꾸준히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낸다면 머지않아 한국 야구를 이끌어갈 차세대 스타로 우뚝 설 것이다. 그의 성장을 묵묵히 지켜보고 응원하는 것, 팬들의 특권이자 의무가 아닐까? 김도영, 그 이름 앞으로 더 큰 찬사와 박수가 쏟아질 날을 기대한다.